자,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비행할 때 진짜 꼭 필요한 헤드셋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헤드셋 종류가 많죠. 그리고 사실 어떤 거를 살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거를 PPL 시작하고서 거의 한 달 만에 샀어요. 그리고 스테이시도 얼마 전에 샀죠?
네, 맞아요.
얼마 주고 구매하셨나요?
1,500불, 1,500불.
뭔 개소리야!
저는 우리 한 달 생활비가 날라갔어. 한 달 그 열심히 일한 그 월급이 다 날라갔어. 근데 진짜 강력 추천을 해드리는 게 제가 이거를 2013년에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고, 그때 아무 생각 없이 산 게 잘 됐어요. 왜냐면 맨 처음에 비행할 땐 돈이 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비행을 <laughs> 하면 할수록 점점 거지가 돼.
돈이 없어져.
<laughs> 그래서 나중에 이걸 살 여유가 없어.
맞아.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뭐냐면 그 라디오 무선 교신을 듣는데 막 되게 잘 안 들리잖아요. 막 프로펠러 소리도 들리고 막 너무 시끄럽고 막 그런데 제가 자꾸 막 그런 주변 환경에다가 탓을 하는 거예요. 정작 내 영어가 안 돼가지고 안 들리고 하는 그런 건데 내 환경 탓을 하면서 아, 이 헤드셋이 안 좋아서 그래 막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런 뿌리를 없애고자 이제 큰 투자를 했죠. 그쵸?
네.
스테이시도
저는 솔직히 제가 하는 단 하나의 후회가 있다면 왜 이거를 더 빨리 안 샀을까? <laughs> 왜냐면 제가 처음에 이제 비행 처음에 했을 때는 20 몇 시간 때까지는 그 교관님이 빌려주신 그 <laughs> 교관님이 빌려주신 정말 그 아무런 귀에 그 청력의 보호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그냥 진짜 듣기용 말하기용 그런 헤드셋을 썼었는데 그걸 타면 탈수록 약간 느껴져요.
<laughs> 그지 같은 거.
청력이 뚝 떨어지는. 이건 정말 팩트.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느껴져요. 내가 귀가 먹고 있구나. 이거. <laughs> 나는 이거를 내 그래도 직업으로 삼고 싶고 오래 하고 싶은데 <laughs> 내가 청력이 안 되면 이걸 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정말 이 빨리 사가지고 더 할 걸 차라리 그때 나의 청력 손실을 좀 줄이고 돈을 좀 투자를 하더라도 이거를 할 걸이라고 생각을 했죠. 그게 단 하나 후회고 지금 사서 정말 잘 쓰고 있고 그 이후의 후회는 정말 없습니다.
<laughs> 네, 그렇군요. 그래서 무조건 진짜 이제 noise canceling 되는 걸로 구매를 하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저도 지금 이게 <clears throat> 교관을 하면서 느끼는 게 제가 가끔 이거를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. 아니면 이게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라서 갑자기 noise canceling 배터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noise cancelling이 갑자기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갑자기 피로도가 엄청나게 높아져요. 그래서 저는 하루에 비행을 막 네다섯 번 하기 때문에 만약에 noise cancelling이 안 되는 그 헤드셋으로 비행을 하면 네다섯 번을 과연 할 수 있을지 약간 그럴 정도로 되게 스트레스 레벨에 되게 영향을 되게 크게 미쳐요, 청력이. 그러니까 꼭 좀 noise canceling 되는 걸로 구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그건 바로 Bose A20, Bose A20, Bose A20. <laughs> 광고 아니고 진짜 다른 거 라이트스피드랑 되게 많이 비교를 하는데 라이트스피드도 물론 좋긴 한데 제 머리에는 약간 좀 되게 좀 무겁고 이렇게 낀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
머리가 큰 건 아니고?
<laughs> 이렇게 되게 엄청 압박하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별로 좋지는 않았고 그래서 Bose A20가 좀 되게 보기에는 사실 그렇게 돈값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보기에는 너무 약간 플라스틱 재질이고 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주변에 뭐 베스트바이나 아니면은 주변에 이제 aviation 관련된 그런 거 파는데 뭐 가민 같은 거 막 전시해놓고 막 이렇게 파는 데 가면은 이거를 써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쓰고 자기한테 좀 뭔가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네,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Bose A20가 네, 괜히 이게 비싼 게 아니고 괜히 유명한 게 아니고 괜히 누구나 다 이걸 쓰는 게 아니야.
비싼 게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네, 괜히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모험을 하지 마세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래서 이 헤드셋에 관한 정보는 밑에 또 더 보기란에다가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밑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비행 교육할 때 필요한 준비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 오늘 락시의 이 contribution 그리고 락시의 활약이 어땠는지 밑에 코멘트 달아주시고 락시는 지금 저와 함께 비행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. 그래서 여러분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Q&A 락시를 제가 패널로 <laughs> 모시고 게스트로 모시고 이렇게 Q&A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Yep.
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밑에 달아주시고 좋아요와
Comment below, subscribe, like.
그리고 락시도 뭐래? <laughs> 나보다 더 잘해.
그리고 락시도 소소한 채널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채널 빨리 해. 우리 엄마도 subscribe 했단 말이야.
네. 저는 락시즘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. 지금 구독자 한 40명 정도. <laughs> 아주 소소한.
<laughs> 웃지 마.
<laughs> 영상 안 올린 지 되게 오래된 <laughs> 채널이 하나 있어요.
아. 네, 락시의 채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, 그리고 또 저는 또 다음에 이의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더 자주 락시와 함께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LJ 안녕?
바이.
안녕.
바이.
우리 엄마도 막, 락시는 잘 지내고? 엄마가 록시는 잘 지내고? 막 이래. 그러면은, 아, 스테이시!
스테이시 스테이시 록시예요?
막 이래.
나의 약간 인터넷 가명 같은 느낌?
음.
니도 LJ고 RJ고 <laughs> 아니다.
리제이.
리제이 제이 로이 로이 제이.
리제이고 전희고.
제일,
아무튼 자, 시작해볼까요?
네.
잠깐만. 이거 그냥 숨죽여서 주면 돼요?
민화장.
어차피 나 편집하실 거잖아요. 받는 장면은.
숨 죽여서
근데 아니야. 근데 LJ 목소리 들어가도 되니까 상관없어.
원치 않습니다.
LJ 목소리 들어갈 거야. LJ도 들어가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절대 안 돼.
프라이버시. 죄지었어.
상태에 비칠 수 없습니다.
죄지었어.
아, 나는 돼지였어가 아니고 <laughs> 돼지였어라고 한 줄 알았어.
얼굴이 죄잖아.